아니, 이 노래가 이런 내용이었다니 흘려듣기 쉬웠던 가사를 짚어드립니다.
이강식의 가사남.
자, 오늘 일요일에도 역시나 이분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저기 멀리서 또 서울에서 또 행차해 주셨습니다. 이강식 리포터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성장형 리포터, 가사에 집중하는 남자, 가사를 사랑하는 남자, 가사남 이강식입니다. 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우리 벌써 함께한 지 25번째 시간이 됐어요.
와, 벌써 그렇게 됐나요? 와.
이러다가 눈 감았다 뜨면 진짜 100번째 시간이 될 것 같아.
<laughs> 아, 그러게요. 곧 있으면 100번째 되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요.
에, 그러니까요.
네.
아, 요즘 뭐 다방면에서 활동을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우리 강식 씨 막 CF에도 곧 나오신다고.
아, 네.
이거 사실입니까?
<laughs>
소문입니까?
아, 예. 뭐 중요한 역할은 아닌데요.
네.
제가 운이 좋아 가지고 CF를 좀 찍게 됐어요. 네.
그럼 누구랑 같이?
어,
최근에 그 미스터 트롯에 나왔던
아, 예. 그쵸. 네, 그분하고 정동원?
정동원, 예.
네, 맞아요. 그 친구랑 같이 함께 찍게 됐는데 아직은 이게 나온 게 아니라서 어떤 제품인지까지는 말씀드리기 어려울 것 같긴 합니다.
와. 아, 네네네.
네.
앞으로도 또 CF 배우로서의 또 우리 이강식 리포터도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고요.
네. <laughs> 네, 고맙습니다.
자, 오늘 저희가 진짜 많은 분들이 휴가철이신 7말 8초 중에 딱 피크 때가 아니겠습니까?
음. 아, 그러니까요. 맞아요. 네.
아마 이번 주말에 날씨와 상관없이 여러 곳에 놀러 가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 그래서 오늘의 키워드를 이걸로 준비를 해주셨다고요.
음. 맞습니다. 말씀처럼 오늘이 8월 2일이잖아요.
그쵸?
무조건 휴가의 절정의 날입니다. 그래서 휴가를 이미 떠나신 분들, 그리고 출발하신 분들, 그리고 여행을 기다리시는 분들을 위해서요.
네.
여름 특집의 신나는 곡들을 준비했고요. 오늘은 그래서 제가 여름 휴가와 관련된 다양한 노래들을 엄선해서 준비했습니다.
네. 일단 뭐 오늘 함께 하시면 가장 좋으신 분들은 이제 휴가지로 떠나시면서 혹은 돌아오시는 길에 차 안에서 들으면 기가 막히실 것 같고요.
그쵸. 아, 네, 맞아요.
그게 아니라 아유 무슨 여름 휴가예요. 전 집에 있을랍니다 하시는 분들도 이 노래 듣고 계신다면 휴가 가는 기분을 또 만끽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쵸. 맞습니다. <laughs> 네.
자, 그러면 정말 오늘 플레이리스트가 우리 귀에 익숙하고 아주 좋은 곡들만 가지고 와주셨는데요.
음. 네.
자, 오늘 첫 번째로 만나볼 곡 대충 힌트를 좀 주세요.
첫 번째 제가 오늘은 다 각각의 키워드를 가져왔어요. 첫 번째 키워드는 여름이라는 키워드를 준비했고요.
오. 네.
여름하면 딱 떠오르는 곡입니다, 이 곡은.
그냥 익숙해요.
그쵸? 네, 그래서 <laughs> 맞습니다.
요즘 다시 또 히트를 치고 있고요.
사랑하는 연인과 바다를 보면서 제가 고백을 합니다.
아하.
이 가사처럼요.
아, 좋습니다.
네.
자, 그럼 이 노래의 가사부터 만나볼게요. 여러분 어떤 곡인지 맞춰보세요.
하늘은 우리를 향해 열려 있어. 그리고 내 곁에는 네가 있어. 환한 미소와 함께 서 있는, 그래, 너는 푸른 바다야. 난 너를 사랑해.
아, 뭐 하늘은 우릴 향해 열려 있어부터 느낌이 빡 옵니다.
그쵸.
어떤 곡이죠?
하늘은 우리를 향해 열려 있어.
우릴 향해 열려 있어.
바로 듀스가 부른 여름 안에서라는 곡이고요.
네. 아,
근데 이 곡이 나온 걸 보고 제가 깜짝 놀랐어요.
언제 정확히 나왔죠, 이 곡이?
1994년 9월에 발표된 듀스의 2.5집의 타이틀곡이었는데요.
아, 네. 네.
무려 지금 26년이 지났어요.
네.
근데 아직까지도 이런 사랑을 받고 있는 거 보면 대단한 명곡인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들어도 26년 전 노래가 안 촌스럽기가 쉽지 않은데 여전히 세련된 노래고요.
그러니까요. 맞아요.
그리고 굉장히 많은 후배들이 리메이크를 시도했고 그중에 이제 성공한 가수가 이제 서현 씨.
그죠. 음. 아, 그죠.
예, 서현 씨가 정말 큰 성공을 했고 최근엔 또 이분들이 배통을 이어받았죠.
그쵸. 요즘 이분들의 그 날들 아니겠습니까?
아, 그렇죠, 그렇죠.
싹쓰리 분들이 여름 안에서를 이렇게 리메이크 해가지고 엄청난 지금 인기몰이 중입니다.
예. 네. 맞습니다.
네.
그 외에 또 어떤 후배 가수들이 여름 안에서를 리메이크했었죠?
당시에 뭐 소녀시대도 이 노래를 경연에서 좀 불렀었고요.
네.
김범수도 불렀었어요.
아유, 아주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네. 필요하시면 그런 노래도 한번 찾아보시는 재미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자, 도대체 그래서 이 명곡인 듀스의 여름 안에서가 어떻게 애초에 만들어졌느냐. 약간 곡의 비하인드 스토리 내지는 좀 탄생 비화 같은 거 있을까요?
그쵸. 네. 있습니다. 우선은 이걸 먼저 말씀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이현도가 작사 작곡을 했는데, 네, 10분 만에 작사 작곡을 했습니다.
이현도 씨가, 예.
그쵸.
10분이요?
네.
10개월 아니고요?
그쵸. 10분인데요. 그 사연이 있어요.
오, 네.
당시에 이제 듀스 활동할 때 굉장한 인기몰이 중이었는데요.
네.
하루에 7개에서 8개의 고된 스케줄을 했었습니다.
<gasps> 행사를 뛰었구나.
그렇죠. 그러다가 눈을 떴는데 경포대 바닷가를 보면서 이 음악과 가사들이 떠올랐대요.
경포대.
그리고 10분 만에 뚝딱 만든 곡이 여름 안에서라는 띵곡입니다.
오. 아, 세상에나. 천재들은 10분 만에 세기의 히트곡을 만들어내는군요.
그러니까요. <laughs> 네, 맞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약간 예민한 말일 수도 있겠습니다만 이 곡의 저작권료를 이현도 씨가 TV에 나와서 살짝 언급을 하셨다면서요.
음.
저 진짜 궁금해요.
그쵸. 많은 분들이 이제 궁금해서 이걸 여쭤봤다고 하는데요. 이현도 씨가 여름만 되면 본의 아니게 금액이 좀 올라갔다라는 표현을 쓰면서요.
그러니까 통장에 막 꽂히는 거죠.
그쵸. 단 몇 달 만에 놀라지 마십시오.
에?
1억 8천만 원까지 들어온 적이 있다 라고 표현을 했어요.
그러니까 노래를 하나 만들어 놨더니 여름마다 사람들이 이 노래를 트니까 눈 감아다 떴는데 통장에 1억 8천이 꽂혀 있는 거죠.
<laughs> 그러니까요. 아. 네. 맞습니다.
매 여름마다.
<laughs> 그쵸.
와, 너무 부럽습니다, 진짜.
그래서 제가 제 아들을 여러 가지 노래들을 많이 들려주고 있어요. 나중에 작곡이나 작사 좀 하라고요.
<laughs> 승재야, 작곡가가 너의 미래일 수도 있어.
<laughs>
이렇게.
맞습니다. 네.
<laughs> 좋습니다. 자, 그럼 이쯤에서 듀스의 목소리로 요즘에 워낙에 또 싹쓸이 버전을 많이 들으실 텐데 저희는 원곡을 좀 들어보도록 할게요.
네, 맞습니다. 그쵸.
듀스의 여름 안에서 함께 듣고 오시죠. 자, 듀스의 여름 안에서 함께 듣고 오셨습니다.
네. 와, 네.
뭔가 장렬하는 그 태양 밑에 있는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
너무 신나요. 음. 그쵸. 음.
이 다음 곡도 만만치가 않아요.
그쵸. 네.
예.
앞서서 제 여름이라는 키워드로 이야기를 했잖아요.
그쵸.
네. 휴가를 떠나기 위해서는 이곳을 거의 다 거치긴 합니다. 어딜까요?
그쵸. 여기서 이제 많이들 정체도 되시고 하는데.
<laughs> 그쵸. 맞습니다. 그래서 이번 키워드가 고속도로라는 키워드를 준비해 봤고요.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이 곡을 제가 듣고 있으면요. 고속도로를 막 달리면서 가슴이 뻥 뚫리는 그런 느낌의 곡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특히 지금 고속도로 위에서 라디오 들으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 그분들을 위한 어떤 헌정곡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아, 맞습니다. 역시 표현력이 짱입니다. <laughs>
<laughs> 자, 그럼 이 노래의 가사부터 한번 들어볼게요.
네.
여러분 어떤 곡인지 맞춰주세요.
창을 열어 소리쳐봐. 우리는 바다로 가요. 답답한 도시는 어딘지 보내. 까맣게 타서 돌아올 거예요. 창을 열어 소리쳐봐. 우린 너무 사랑해요.
<laughs> 자, 어떤 곡이죠?
네, 바로 김장훈과 조피디가 부른요, 고속도로 로망스란 곡입니다.
명곡입니다. 저는 사실 이 노래의 모든 가사를 통틀어서 이 가사가 가장 좋아요.
네. 어떤 부분이요?
까맣게 타서 돌아올 거예요. 이게 너무 좋더라고요.
네, 맞아요.
뭔가 까맣게 타야 휴가를 제대로 보냈다라고 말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자, 고속도로 위에서 딱 듣기 좋은 김장훈과 조피디의 고속도로 로망스 이번에 만나볼까 하는데요.
네. 맞습니다. 네. 네.
이 곡도 나온 지가 생각보다 좀 됐더라고요.
그러니까요. 이게 2004년에 여름에 나왔었고요.
네.
당시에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했어요. 왜냐면 김장훈과 조피디 어울릴까라고 했는데 정말 잘 어울리는구나라고 결론이 났었습니다.
네.
네.
근데 이게 이제 제가 알기론 윤종신 씨 버전도 있는 건가요? 이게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쵸. 대부분 분들이 이 곡이 원곡으로 알고 있는데요.
네.
사실 원곡은요, 윤종신의 9집의 수록곡인 고속도로 로맨스란 곡이 원곡이었고요. 하지만 이 곡이 더 인기를 많이 유명한 곡이기도 하죠.
그쵸. 맞습니다.
네.
김장훈과 조피디의 버전이 조금 더 인기를 많이 끌었었던 것 같은데요.
맞아요.
김장훈 씨 최근에 어떻게 지내세요? 기부천사로 유명했었는데.
그쵸. 워낙 기부천사로 유명해서 독도나 아프리카에서 기부나 이제 봉사활동을 많이 했었는데요.
네.
이 코로나19로 역시 쉬고 있는 상황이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최근에 이제 재래시장 상권을 살리기 위해서 전국 투어 시장 콘서트를 계획 중이라고 하는데요. 진짜 기대가 되는 것 같아요.
굉장히 공익적입니다.
참 대단한 것 같아요, 이분도.
네, 어느 가수가 재래시장 상권을 살리기 위해서 전국의 시장을 다 돌아다니면서 공연을 할 계획을 세우겠어요.
네. 그러니까요. 네. 막 상상만 해도 뭐 뿌듯하고 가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재밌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김장훈 씨의 발차기를 시장에서 <laughs> 볼 생각을 하니까요.
<laughs> 그러게요. 네. <laughs>
자, 고속도로 로맨스 김장훈과 조피디가 함께한 버전으로 함께 듣고 오실게요.
네.
김장훈 representing. Joe PD representing. New track for the summertime, back for the summertime. Stop the season right now, right here. Let's play.
멈추지 않고 달려갈 거야 baby. 그곳에 파란 하늘 보여주고 싶어 baby.
자, 김장훈과 조피디의 고속도로 로망스 함께 듣고 오셨습니다.
아, 네. 창을 열어 소리쳐봐.
아, 진짜 이 노래 들으니까 뜨거운 태양 아래 창문 열고 고속도로, 뻥 뚫린 고속도로를 칵 달리고 싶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네. 맞아요. 음. 맞아요. 그 얘기 하셔 가지고 제가 일부러 저는 이제 바닷가 쪽 가면요.
네.
해안가를 따라 돌아서 가요.
해안도로 쪽으로.
그쵸. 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하. 하지만 어떻게 올해 여름 휴가는 우리 강식 씨는 가셨나요?
<laughs> 저는 갔다 왔습니다.
어디로요?
서해로 아이가 갯벌 체험을 원해 가지고요.
아, 갯벌.
서해로 네. 어디는 어때요? 계획이 있나요?
저는 못 갔어요.
워낙 바쁘셔 가지고.
저는 못 가고, 그쵸. 생방을 계속 해야 되기 때문에 못 갔고, 글쎄요.
음.
다음 생에나 갈 수 있으려나? <laughs> 모르겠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그래도 청취자분들에게는 휴가 같은 분이시잖아요.
아유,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누가 보면 제가 이렇게 돈을, 계좌로 돈을 붙인 줄 알겠지만 <laughs> 전혀 아니고요.
<laughs> 네.
자, 이번에 만나볼 곡 역시나 여러분 귀에 아주 아주 익숙한 곡입니다.
<laughs> 네. 맞습니다.
그죠?
네. 앞에서 여름에서 고속도로까지 저희가 와봤잖아요.
네.
어디는 여름하면은 저는 바다가 떠올리지 않겠습니까?
그쵸. 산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고 계곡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지만 뭐니 뭐니 해도 바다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사실 대부분이죠.
<laughs> 그쵸? 맞아요. 그쵸. 그래서 이번 키워드는요. 바다가 들어가 있는 노래로 준비했고요.
네.
제가 이 곡을 들으면요. 고등학교를 막 졸업하고 친구들과 바다에 놀러 갔을 때 그 추억이 떠오르는 것 같아요.
너무 재밌었겠다.
네, 맞아요. <laughs>
자, 굉장히 여러분의 어깨를 또 들썩들썩하게 만들 수 있는 아주 귀엽고 신나는 곡입니다. 가사 먼저 만나볼게요.
왜 넌 내게만 만만 자꾸자꾸 커져만 가는 거야. 왜 넌 내게만 만만 자꾸자꾸 멀게만 느낀 걸까. 울고 싶었어. 내 앞에 널 봤을 때 너무도 커져버린 너였기에 나는 초라해졌던 거야.
저는 마냥 신나는 노래인 줄만 알았는데 나름의 또 이런 가사가 있는 줄 몰랐습니다.
그죠?
어떤 곡이죠?
네, 바로 1997년에 발매된요. UP의 바다란 곡이고요. 나의 바다야.
나야 나의 하늘아, 엄청 유명한 곡입니다.
<laughs> 네. 그쵸, 맞습니다.
자, 97년이라고 하니까 또 엄청 까마득하게 느껴지는데 당시에 거의 뭐 90년대를 대표하는 10대 댄스 그룹이었죠?
네, 말씀처럼 10대 댄스 그룹으로 유명했는데요. 이 깜찍한 안무와 노래 때문에 많은 사랑을 받게 됐죠.
네. 네. 제가 알기로는 제가 사실은 워터파크를 한 번도 안 가봤어요, 살면서.
네. 아, 진짜요?
무슨 막 캐리비안 땡땡 뭐 이런 데 한 번도 안 가봐가지고 굉장히 약간 이제 가긴 약간 애매해지게 됐지만, 아니 워터파크만 가면 UP의 바다가 무슨 무한 반복된다고 들었어요.
어, 네.
이거 사실입니까?
맞아요. 이게 예전에요.
네.
그 워터파크에 가면요. 무한반복으로 나의 바다야 나의 하늘아 이 곡이 계속 나와 가지고 워파 하면은 이 곡이다라는 소문이 좀 많이 있었어요.
나야. 아, 네. 아, 그렇군요.
<laughs>
도대체 그러면 이 UP는 도대체 지금은 또 어떻게 지내시는지 궁금한데요.
네. 그쵸. 이게 많은 분들이 이렇게 반짝 인기를 얻다가 사라지고 나서 궁금해했어요.
그쵸. 이제 1024, 뿌요뿌요, 바다, 히트곡이 꽤 많은 가수에 속하는데 왜 지금은 활동 안 하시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맞아요. 음. 맞아요. 그러니까요. 그러다가 이제 얼마 전에 이제 근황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 주시는데요.
네.
한 명은 셰프로 LA에서 활동을 하고 있고요.
어머, LA에서 셰프를 하고 계세요?
그쵸. 그다음에 한 분은 리온이라는 가수 활동을 좀 했었었고요.
네.
그다음에 한 분은 애견의류 사업가. 그다음 한 분은 서핑용품 전문점을 운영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 와, 아니 넷이 같이 모여서 가수 활동을 하다가 또 이렇게나 다른 길로 간다는 게 아, 인생 진짜 모르는 거구나 싶기도 합니다.
그러니까요. 음. 그러니까요. 맞아요.
슈가맨에도 나왔었죠?
그죠.
예.
슈가맨에 나와서 그렇게 멋진 노래 때문에 정말 인기가 많았어요. 네. <laughs>
맞습니다. 아마 요즘 10대들도 어지간하면 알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좋은 곡인데요.
그쵸.
자, 그럼 UP의 바다 오랜만에 함께 듣고 오실게요.
One thing for sure, and everybody knows what's theirs is theirs and what's yours is yours. Are you ready to go? I'm ready to go. Hear the drummer get wicked.
날 볼에 입 맞춰 나를 사랑한다 말하는 널 보면 마음이 더 불안해.
자, 일요일 함께하고 있는 이강식의 함께하고 계시고요.
가사남.
저희 오늘 여름이라는 주제로 UP의 바다도 만나보고 그전에 정말 좋은 곡들 많이 만나봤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자, 오늘의 키워드 여름휴가 가운데 이번에 만나볼 곡은 대충 힌트를 좀 주세요.
음. 네, 알겠습니다. 앞에 이제 여름에 고속도로를 달려 바다까지 왔잖아요.
그죠?
바다에 가면 저는 이 찰랑찰랑한 파도가 생각이 나는 것 같아요.
네. 요즘엔 또 이 서퍼분들이 참 많으시잖아요.
그렇게 많다면서요?
네, 무슨 양양 쪽에 가면은 서퍼들에게 굉장히 유명한 비치가 따로 있대요.
네. 핫하다고 제가 들었어요, 진짜.
예, 그래가지고 굉장히 쉽고 재밌게 저렴하게 체험을 할 수 있는 곳이 있다고 해서 저도 한번 해볼까 싶은데 오늘 저희가 이번에 만나볼 곡은 그런 파도와 관련된 곡인 것 같습니다.
네. 음. 아, 네. 음. 그쵸. 그래서 이거는 이제 꽃미남 두 분이 부르는 신나는 노래인데요.
네.
하지만 가사가 좀 충격적입니다.
그래요?
제가 좀 설명을 드리면요.
네?
헤어진 후에 연인을 잊지 못하는 남자가 있어요. 근데 그쵸.
아직 전 여친을 못 잊었고?
다른 여자와 바다에 갔습니다.
네.
그런데 거기서 우연히 전 여친을 만난 거예요.
<gasps>
근데 전 여친에게도 남자가 있었는데 이 남자는 운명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 여자를 다시 한번 내 여자로 만들어야 되겠다라고 상상하는, 아, 그죠.
네. 에? 잠시만요. 여기 가까운 <laughs> 쓰레기장에 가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
<laughs> 그쵸. 가사에서는 진짜 충격적이었던 것 같아요.
아하, 좋지 않습니다. 자, 노래 자체는 굉장히 신나지만 가사는 약간 이상한.
<laughs> 네, 맞습니다.
<laughs> 자, 이 노래 만나볼게요.
눈이 부시게 아름다운 바닷가. 나의 눈 속엔 그보다 고운 너였어. 하얀 내 맘에 지난날 우리가 남긴 추억들, 파도가 안기듯 다시 내게 돌아오는 걸.
이렇게만 가사를 보면은 전혀 이상한지 모르겠습니다.
네.
어떤 곡이죠?
바로 유엔이 부른 파도란 곡이고요. 2001년에 발매된 2집 앨범의 타이틀곡이었습니다.
그쵸. 이제 2000년대를 풍미했던 남성 발라드 듀오였고요.
네, 그쵸.
그다음에 이제 대한민국의 당시에 모든 여성분들이 이제 김정훈 파와 최정원 파로 나뉘었습니다.
아, 그죠. 맞아요.
저는 전적으로 이제 김정훈 파에 속한 약간 선두주자였는데 또 이제 가끔 최정원 좋아하는 친구들하고 싸우기도 하고.
아, 그래요? 네. <laughs> 네. 아, 남자들은 좀 최정원을 많이 좋아했던 것 같아요.
약간 상남자 느낌이고 김정훈 씨는 좀 미소년 막 꽃미남 이런 느낌이어가지고 둘 다 각자 매력이 넘쳤던.
<laughs> 그쵸, 맞습니다. 그쵸. 맞아요. 그쵸.
근데 너무 갑작스럽게 해체를 하면서 팬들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아쉬움을 낳았던.
그쵸. 진짜 깜짝 놀랐던 것 같아요.
예. 여러 가지 이야기는 많았습니다만 지금 연락을 하고 계신지는 모르겠고요.
네. 음.
슈가맨에 또 나왔었죠.
네. 그쵸. 전에 제가 미스터 투가 첫 회에 나왔다고 했잖아요.
그죠? 슈가맨 1회 출연자가 미스터 투였죠?
네, 그죠. 근데 마지막 출연자가 유엔이었습니다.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이 당시에 11년 만에 같이 돌아온 소감을 밝혔었는데요.
네.
덕분인가요? 15년 만에 선물과 파도라는 곡이 차트에 재진입을 했었어요.
<gasps> 와, 가끔 이제 슈가맨 나오고 나서 차트 역주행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또 유엔도 그런 경우 중에 하나였던 것 같습니다.
네. 음. 그쵸.
사실 유엔이 엄청나게 떴던 이유 중에 하나가 둘의 멋진 외모와 노래 실력도 있겠지만 멤버 중에 김정훈 씨가 당시에 서울대 치대 출신이다 라는 게 엄청난 논란이 됐었습니다.
그쵸. 음. 맞습니다.
도대체 왜 치과 의사를 안 하고 가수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요.
라는 목소리가 많았는데 본인이 자퇴를 한 거죠?
<laughs> 네. 네, 맞습니다. 이 당시에 이제 교수님이 이런 이야기를 했었대요.
음.
이것도 사람 목숨이 달린 건데 대충 해서 되겠냐 하면서 너 멋지게 자퇴할래?
아.
아니면 나중에 제적당할래? 라고 해서 자퇴서를 썼다고 하고요.
어.
이후에는 중앙대학교 연극학과에 진학해서 지금 김정훈 씨와 최정원 씨 모두 배우로서 왕성하게 활동을 하고 있죠.
네. 아. 배우로. 아, 그렇습니다.
네.
그 당시 굉장히 쇼킹한 뉴스였습니다.
맞아요.
서울대 치대를 자퇴했다니 남들은 못 가서 난리인데 했지만 지금 또 배우로서 활동을 하고 계시니까 좋습니다.
<laughs> 그러니까요. 음. 맞아요.
자, 그럼 오랜만에 또 유엔의 목소리 들어봐야겠습니다. 파도 함께 듣고 오시죠.
눈이 부시게 아름답던 바다 나의 눈 속에 그보다 더 고운 너였어. 하얀 모래 위 너와 내가 남긴 추억들 파도가 떠나도 내겐 지워지지 않는 걸.
자, 유엔의 파도 함께 듣고 오셨습니다.
네. 아, 눈이 부시게.
아, 그러니까요.
네.
자, 이 목소리 듣다 보니까 또 약간 별로였던 가사가 다 잊혀질 정도로 <laughs> 아주 좋았습니다.
<laughs> 맞습니다. 네.
자, 다음 곡 역시 설렘 가득 장착해야 할 그런 곡이 준비가 돼 있어요.
아, 그쵸. 저는 이제 여름에 바다에 가면요.
네.
이 꼭 하늘을 봐요. 밤하늘.
오, 밤하늘.
그 왜냐하면 서울에서 못 보는 별들을 볼 수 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바다 파도 소리를 들으면서 이 여름밤의 추억에 잠기게 되는데요. 그래서 이번 키워드는 여름 밤이라는 주제로 준비해 봤습니다.
아, 좋습니다.
네.
또 여름밤이 또 열대야가 아닌 이상 또 선선할 때 굉장히 좋잖아요.
그쵸.
그런 날 제 생각에는 약간 농익은 연인들보다는 좀 썸 타는 사이에 들으면 딱 좋을 곡일 것 같아요.
음. 그쵸. 음. 네, 맞아요.
자, 이 노래의 가사 먼저 만나보실게요.
무더운 밤 잠은 오지 않고 이런저런 생각에 불러본 너. 나올 줄 몰랐어. 간지러운 바람, 웃고 있는 우리. 밤하늘에 별 취한 듯한 너. 시원한 beer cheers.
자, 이런저런 생각에 잠이 안 와서 너를 불러봤는데 네가 나올 줄 몰랐다.
네. 아, 그러니까요.
만나니까 이제 맥주 한잔 하게 되는 거죠.
네.
어떤 곡이죠?
바로 산이와 레이나가 부른 한여름밤의 꿀이라는 곡이고요. 이게 이제 설정이 좀 재밌어요.
네.
이제 서로 친구였던 두 사람이 이게 분위기와 술에 취해서 서로 약간 썸 타는 그런 분위기까지 가는 거를 한여름밤의 꿀이라고 표현을 했거든요.
네. 아하. 자, 이 노래로서 또 남녀 사이에 영원한 친구는 없다라는 그런 명제가 또 증명이 되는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네, 맞습니다.
2014년에 나온 노래였죠?
맞아요. 2014년에요. 산이와 레이나의 프로젝트 싱글 앨범이었고요.
네.
당시에 이 제목처럼요. 달달한 느낌으로 굉장한 인기를 얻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또 이 노래 중에 기억나는 어떤 효과음이 그 모기를 잡는 그런 효과음이 나와요.
음. 어, 맞아요.
그래서 막 그런 것도 굉장히 현장감 있다?
음.
뭔가 내가 진짜 썸을 탄다면 이런 느낌이겠다.
어, 그러니까요. 음.
저는 썸 탄 지가 지금 굉장히 까마득해가지고 기억도 나지 않습니다만 어쨌든 그런 느낌이 드는 곡입니다.
<laughs> 네. <laughs> 네.
근데 이제 레이나 씨와 산이 씨가 또 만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기자들이 물어봤을 거 아니에요.
음.
어떻게 두 분 좀 음악 작업 같이 하시면서 실제로 썸 탔던 건 아니냐 이런 질문을 또 했었다면서요?
음. 네, 맞아요. 그랬더니요. 레이나가 "아니요. 남자로서 산이요? 돈으로서 이루어진 사이라고 표현을 했고요.
<laughs>
그래서 무대에서 열심히 연기를 한 거다라고 표현을 했고 산이 같은 스타일은 오빠로서 참 좋은 것 같다라고 이런 표현까지 할 정도면 굉장히 친한 사이였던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요. 저희 공개방송에서도 산이 씨를 예전에 한번 모셨었는데 성격이 참 좋으시던 굉장히 시원시원하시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어, 진짜요? 음. 음.
자, 그럼 산이와 레이나의 목소리로 이제 한여름밤의 꿀 들려드리면서 인사드릴까 합니다.
네. 네.
오늘 키워드 여름휴가라는 키워드로 함께했고요. 굉장히 좋은 노래 많이 가지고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조심히 가시고요. 저희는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네, 하쿠나 마타타 항상 행복하세요.
안녕하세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무더운 밤 잠은 오지 않고 이런저런 생각에 불러본 너 나올 줄 몰랐어. 간지러운 바람 웃고 있는 우리 밤하늘의 별 취한 듯한 너 시원한 beer cheers 바랄 게 뭐 더 있어. 한여름밤의 꿀 한여름밤의 꿀 So sweet, so sweet.